안녕하세요, 킹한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들한테 제 앞에 있는 이 소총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 소총은 말이죠, 스카가 아닙니다. 예, 이거 스카 아니에요. 진짜예요. 음, 그럼 뭐냐? 에이씨알이라고 하는 소총인데요. 일단 이 소총에 대해서 제원을 보도록 하죠. 뭐 아무튼 뭐 제원대로 아주 심심합니다. 근데 말이죠, 이렇게 심심하면 제가 이 소총을 왜 좋아하겠습니까? 어, 제원 외에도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탄창. 음, 이 탄창은 말이죠, 스탠즈 탄창이라고 하는 건데요. 국제 표준입니다. 음, 음. 우리나라 케이투나 아니면 엠십육에도 그대로 장착할 수 있는데요. 그 탄창을 무가공으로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음, 그리고 개물판은 이렇게 폴리법으로 돼 있어가지고 우리나라의 케이투처럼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죠. 근데 요것뿐만이 아닙니다. 어, 내부에 있는, 어, 여러 총기에 있는 설계를 그대로 따왔다고 합니다. 음, 뭐 이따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자면, 이 총열과 방아쇠 뭉치는 에이알 십오에서 따왔고요. 그리고 또, 어, 가스 피스톤, 가스 피스톤 같은 경우에는 에이알 십팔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음, 이름이 뭐더라? 아, short stroke gas piston이라고 하는 시스템이죠. 그리고 또, 아, 이거 폴리머제 하부 리시버. 아, 그래 그래. 폴리머제 하부 리시버 같은 경우에는 지 삼십육에서 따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카의, 아, 스카의 디자인을 좀 뺏겼다고 합니다. 음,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상부 리시버와 장전 손잡이 위치를 말이죠. 여기를 이렇게 가지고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소총에는 재미난 구조가 좀 더 있는데요. 노란색 전진기가 아주 독특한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방아쇠 울과 탄창 삽입구 이 중간에 딱 이렇게 보면 영, 뭐가 하나 또 이제 이렇게 튀어나와있죠. 바로 여기가 바로 노란색 전진기 스위치인데요. 여기 여기 보시나? 여기에요. 이것을 손가락으로 내리 누르면은 내리 누르면은 이렇게 노리쇠가 전진합니다. 아주, 어, 노리쇠 전진기가 굉장히 이제 빠르게 할 수 있는 위치에 딱 위치해 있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소총에는 아주 또 재미난 기능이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남아 있습니다. 어디냐? 이게 소총 자체가 진짜 분해가 다 가능해요. 어느 정도 분해를 자랑하냐 하면, 총열 분해가 가능합니다. 그것도 맨손으로요. 도구 없이. 와, 이거 그냥 culture shock 아닙니까? 심지어는 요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온몸이 다 이제 분해가 가능해요. 이렇게 이렇게 다 분해가 가능하죠. 정말 재밌는 소총이에요. 오케이, 됐다. 이렇게 전부 다 분해가 가능한데요. 음, 이렇게 분해하면 또 뭐, 이게 뭐가 이제 신기하고 그리고 또 가질만한, 음, 탐이 난 그런 소총이냐 하면, 아, 이렇게 분해를 해가지고요, 여러가지 부속을 붙여서 상황에 맞게끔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말이죠, 어떤 것까지 나와 있냐, 이 아래 몸총과 총열만 교체를 한다면은 제가 알기로는 에이케이 탄창까지 쓸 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이걸 좋아하지 마지 않을 수 없지요. 아, 정말 재밌는 소총이라니까. 여러분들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분명히 이 소총 사고 싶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사랑하지 마지 않는 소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음, 이 소총이 이제 어, 스카가 아니라 에이씨알이라는 걸 아시겠죠? 절대 어, 어, 스카가 아닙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이거 짝퉁은 아니에요. 진짜예요. 음, 진짜. 음. 뭐 아무튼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See you next time. Bye bye.